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전에 M one Carbine 리뷰한 후에 많은 분들이 M one Garand를 한번 리뷰해달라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M one Garand 못했지만은 거의 같은 급으로 유명한 총을 제가 오늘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M 십사입니다. 네, M fourteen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죠. 네, 왜 M one이 이렇게 유명했는지 한번 얘기해볼까요? 이 차 대전 때 M one이 거의 전쟁을 이겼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훌륭한 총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반자동에다가 총알을 여덟 발 넣을 수 있었고 사격거리도 육백에서 칠백 야드까지 쏠 수 있었죠. 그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M one Garand를 너무 좋아했지만 실제 사용했던 군인들은 몇 가지 좀 불만이 있었고요. 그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M fourteen이 나왔죠. 한번 얘기를 해보죠. 네, 첫 번째는 M one은 총 여덟 발 넣을 수 있는 반면에 이 M fourteen은 박스 매거진 스무 발을 넣을 수 있었죠. 해서 훨씬 더 빨리 reload 할 수 있었고요. 네, 실제 그때는 미군 소총 종류가 몇 가지 있었죠. 반자동과 자동 소총도 있었는데 이 M fourteen을 칠육이 구경을 바꿈으로써 모든 총을 이 하나로 통일시키려고 했죠. 해서 이 총이 처음 나왔을 때는 반자동이 아니었고 자동 소총이었고요. 하지만 반자동으로 쏠 수 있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네, 또 M one Garand가 좀 무겁다고 해서 이 M fourteen은 한 반 파운드 가볍게 나왔죠. 네, 그 다음에 M one Garand가 좀 너무 길다고 해서 이 M fourteen은 좀 더 짧게 만들었죠. 하지만 문제는 이 flash suppressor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총이 바뀐 후에 이 M fourteen이 상당히 인기가 있었을까요? 약간 실패했죠? 그 이유를 한번 얘기해보죠. 네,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이 탄창이죠. 이 탄창이 이십 발이 상당히 좋았는데 땅에 바짝 누워서 숨어 사격하기 상당히 힘들었죠. 이게 많이 걸렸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이 소총은 자동 소총 나왔기 때문에 이 구경의 반동이 너무 커서 자동으로 쐈을 때는 이 총을 컨트롤할 수가 없었습니다. 해서 이 flash suppressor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면에 다 오프닝이 있는 반면에 요 밑에만 없죠. 그 이유는 총의 반동을 좀 줄이기 위해서였는데 이렇게 했어도 이십 발을 자동으로 쏘기에는 군인들이 컨트롤할 수가 없었습니다. 해서 나중에는 이 자동 기능을 아예 없애고 그냥 반자동으로 사용하게 했죠. 네, 다음에는 이 M fourteen이 정말 전쟁에 쓰였던 것은 베트남 전쟁이었죠. 하지만 베트남 전쟁에서는 장거리 사격할 수 있는 총이 큰 의미가 없었고요. 또 너무 총이 무겁고 길었기 때문에 이 정글이나 땅굴에서 이 총 갖고 들어가기 상당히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이 총의 문제점이 많이 나왔죠. 네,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 M fourteen은 M one Garand를 대체하기 위해서 나왔지만은 크게 성공 못하고 또 생산도 오래 하지 않았죠. 네, 이 M fourteen은 저희 Guns and 무궁화 Kinship 모임의 이 선생님 총이고요. 델레어에서 오신 선생님이죠. 또 정말 고맙게도 총알도 사십 발이나 줬습니다. 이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이 M fourteen은 Federal Ordnance에 나온 총이고요. 이 총은 약간 중고로 사셨는데 총 천 불 줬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구십만 원 하죠. 하지만 이 총에는 이 Picatinny rail과 scope와 또 sling과 이 bipod까지 포함되어 있었다고 하고요. 하지만 scope 없이 사격하기 좋아하시고 저도 scope 없이 쏘겠습니다. 단 recoil pad는 사용하겠습니다. 네, 세판이죠. 네, 한번 가서 재미 좀 볼까요? 네, 오늘 정말 더워요. 한 구십오 도 정도 되는데 그래도 놀러 나왔죠? 얼마나 쉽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죠.
네, 이 M14 요, 요 탄창 앞에 구멍을 먼저 집어넣고 뒤로 당겨 넣어야 됩니다. 요게 약간 힘들어요. 네, 오십 야드에서 다섯 발 쏠 거고요. 이 그룹이 어떤지 한번 보죠. 네, 방아쇠는 약간 pre-travel가 있지만은 딱 멈춘 다음에는 깔끔합니다. 네, 이 recoil pad하고 사격해보니까 실제 반동은 괜찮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영 점 맞춰야 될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영 점 괜찮아요. 네, 지금 마지막 세 발은 한 일 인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네, 마지막 다섯 발은 한 이 점 오 인치 정도 된 것 같고요. 아주 좋아요. 네, M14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제 생각에 M1 Garand보다 나은 것 같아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et's check out the target. 네, 표적 한번 볼까요? This is fifty yards, 오십 야드죠. 네, 첫 발이고요. 그 다음에 올라갔고, 그 다음에 다시 교정해서 이게 마지막 다섯 발이죠. 상당히 좋습니다. 네, 백 야드고요. 한번 해보죠. 네, 완전히 오른쪽 밑에 맞았기 때문에 약간 교정했고요. Alright. I think I know where to hold. 네, 어디에 영점인지 알 것 같아요.
I M R forty-one ninety-eight. Okay, seventy.
Alright, two for two. 두 개 다 맞았죠?
And then forty-one ninety-eight. Okay, forty percent.
Alright, three for three. Alright.
Okay,
I think I know where to hold. 네, 어디 영점인지 알 것 같아요.
You go with I M R forty-one ninety-eight. Okay, seventy.
Alright, two for two. 두 개 다 맞았죠?
And then forty-one ninety-eight. Okay, forty percent.
Alright, three for three.
Yeah, that rack, you know, that rack, yeah, that's my rack. Yeah.
Okay, let's see if I could hit five times.
Yeah, take it out. So it's sitting there one more
One, one,
Now you, that's what gives you the three
That's why I flushed all the hot water
Now you leave the under,
miss, miss,
and people that are putting it in the hole, so the next year when I went to clean it, the cap came out red.
two, two,
Your barrel's not hot, it won't soak in from the bore to the barrel. But every year I clean it up. I, I never have any red on my cap. And it's very easy. You see the bore up and down. And
three, three,
I have it. You could be using it for a big on your cap. That's what you do. And that way you're, you're softening the existing cap.
Well, I use these the the core blocks that I
Yeah.
got them at Eastern Game. Oh, I just put them in that box.
Oh, I was just wondering what it's doing.
I don't know.
four, four.
That's that's plenty hot. Yeah.
Yeah, if that's oil, it isn't oil micro. Ready.
Bingo. Bingo. 네, 엠 사십사의 가장 큰 분이 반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두 steel target 사이에 clay pigeon을 놓고 제가 최대한 빨리 한번 쏴보겠습니다. 당연히 자동 아니지만 반자동으로 한번 최대한 빨리 쏴볼 거고요. 엠 사십사의 반동을 컨트롤할 수 있는지 한번 보죠. 네, 또 recoil pad 했죠. Make it ready! Ready! Stand by! 네, 반동 좀 있었지만 뭐 괜찮았습니다. 거의 비슷한 데를 다 집어넣고요. 정말 빨리 나갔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열한 발을 삼 점 일육 초에 쐈습니다. 네, 엠 원 Garand에서 엠 사십사는 정말 좋은 업그레이드였죠. 삼공공육 구경에서 삼공팔 아니면 칠육이 구경이 총알도 가볍고 반동도 좀 작고 또 정확하고, 하지만 이 총을 자동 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멋있는 것 같은데 반자동도 충분하고요. 또 실제 엠 원 Garand랑 비교했을 때 detachable box magazine을 스무 발 넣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업그레이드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선택한다고 하면 당연히 저는 엠 사십사입니다. 엠 원 Garand가 아니죠. 네, 하지만 이 무거운 총을 또 이 무거운 총알들을 일반 군인들이 갖고 다닌다는 건 정말 끔찍한 처벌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엠 십육이 나왔죠. 그래서 저는 에이알 십오과 비교하겠습니다. 네, 에이알 십오이죠. 훨씬 가볍고 아주 컴팩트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 한번 쏴볼까요? Make it ready! Ready! Stand by!
Woo! Make it safe! Safe! 정말 빨랐죠? 네, 열네 발을 삼 점 사구 초에 쐈습니다. 네, 시간상 큰 차이는 안 나지만 반동 조절하기는 이것이 훨씬 편했죠. 네, 또 일반 군인으로서는 이것이 훨씬 가볍고 또 가져다니기도 훨씬 편하죠. 네, 엠 십사에서 엠 십육으로 바뀐 건 상당히 좋은 업그레이드였죠. See you.